어떤가요? 춤? 아, 응. 인스타 라이브. 아, 유튜브. 아, 근데 그거 비공개잖아. 응. 채팅 보면서 해요? 이거 보면서? 잠깐만. 욕 먹었어.
이 작년에 썼던 거잖아. 인가 이거?
라이브입니다, 라이브.
안녕하세요.
컨디션 좋으신가요?
컨디션이요? 좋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네.
라이브입니다. 서브에이스 또 기가 막힌 거 하나 하지 않으셨습니까?
저도 놀랐어요. 연습한, 연습한 게 뭐 잘 들어가죠.
네?
라이브요?
네. 스스로 본인이 봐도 놀라운 서브에이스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네, 좀 놀라, 놀랍죠. 어쨌든 근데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연습한 게 된 것 같아서 좀 기뻤습니다.
이제 두 개 남았는데 어떻게 오늘 <laughs> 끝내버리십니까?
아, 오늘 글쎄요. 나, 나올까요? 아, 나왔으면 좋겠는데. 진짜 오케이랑 할 때는 꼭 하나 하고 싶은데 뭐 어떻게 하면 나오겠죠. 뭐 언젠간 나오지 않겠습니까? 언젠간 나오겠죠.
여기 성규 선수 세레머니 또 준비한 거 있냐고 여쭤보시는데
준비한 거 없어요. <laughs> 그것도 준비한 거 아니에요, 솔직히. 그냥 좋아서 한 거예요.
자연스럽게 좋아서 나오는 뭐 액션인가요?
저는 항상 세레머니를 준비하지 않습니다.
감,
즉석에서 바로.
감독님이 엄청 좋아하신 거 봤어요? 중계, 방송 중계로는 잡혔거든요.
아, 그거 봤어요. 아, 그거 바-, 다시 보기로 봤어요.
역대급으로 아주 화끈한 리액션을 해주셨는데
좋아하셨, 좋아하셔서 저도 되게 좋았어요. 네.
오늘도 똑같은 장면이 나오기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기대해 주세요. 뭐 되겠죠, 뭐 어떻게든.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저기 하나 있잖아.
라이브입니다, 라이브. 욕하면 안 돼요. 재성 선수님, 저희가 오케이한테 초반에 참 애를 먹고 있는데
다 부셔버릴 거야 오늘.
오늘 화끈하게 부셔버립니까, 오늘?
예.
아, 이게 지난번 라이브 제가 다시 봤는데 말하는 대로 다 됐더라고요.
아이, 그럼요.
오늘도 말하는 대로 되기를.
아이, 그럼요.
<laughs> 오늘 출근길이 아주 밝았는데 기분이 좋은 일이 따로 있었나요?
아, 오늘 승리하는 날. 그래서
승리하는 날. 연승 다시 이어가는 날.
예, 이어가야죠.
파이팅, 파이팅.
예?
아, 맞다. 재동 선생님, 그 크리스마스 유니폼,
에? 어, 뭔 일 있어? 아, 어, 미안.
아, 아.
아, 미안하다.
크리스마스 유니폼 이번에 나왔잖아요.
네.
어땠습니까?
어땠냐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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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요? <laughs>
뒤에 이름이 북악 스카이웨이죠?
네.
그거를 하게 된 배경을 알려주세요.
그냥 한번 가봤는데 밤에 드라이브 겸 이쁘더라고요.
누구랑 가셨나요?
아, 저 작년, 아, 오래전 시즌 때 저희 집에 막 친구들 와서 잔데 그때 밤에.
추천하십니까, 장충이들에게?
예. 근데 날 좋은 날 가야 돼요.
날 좋은 날 밤에 연인과 함께.
예. 밤에. 아, 그럼 더 좋죠.
준태 선수는 이름 뭘로 하셨죠?
얘 황준태요.
황주세요.
내가 명소다.
어, 역시.
역시.
서울의 명소
세비썸.
세비썸. 세비썸은 한 이유가 있습니까?
세비썸이요?
별론데?
야경이 이뻐요.
별로던데?
안 가봤잖아요.
가봤는데? 내가 사당 살았는데? <laughs> 바로 앞에서.
좋습니다.
언제 가야 좀 좋은가요?
약간 노을 질 때?
무, 무지개 분수도 보고.
노을 질 때?
그치, 그치.
어이, 춥지. 야, 야, 야. 왔죠이! 아, 안 됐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이브입니다. 라이브.
라이브요?
네. 크리스마스 유니폼 입어보셨나요?
네. 아니요, 아직 안 났어요.
아직 안 입어보셨어요?
네.
이름을 뭘로 하셨죠, 이번에?
저 종로. 네.
종로를 택한 이유가 있습니까?
종로 그 설명 보면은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하는 곳인 만큼 이제 뭐랬더라? 저도 아 근데 제가 종로를 좋아해요.
어, 약간 그, 거기에 없는 종민 선수가 특별히 종로를 좋아하는 이유
약간 저는 그런 걸 좋아해요. 옛것, 낭만. 약간 그 아날로그적인 그 아직도 그 동네는 좀 전통적이거든요.
남아있죠.
되게 좋아요. 마음이 편해져요.
종로에서 할 만한 것들을 몇 가지 추천을 좀 해주세요.
일단 그 포차거리에서 소주 한 잔이 제일 베스트고 또 그 근처가 을지로거든요. 제가 뭐 추천해주는 코스는 을지로에서 치맥 한 잔 딱 하고 술 깰 겸 걸어서 포장마차 거리 가서 소주 베스트.
어, 데이트 코스
그게 최고의 데이트 코스죠.
했었나요?
아니요, 아니요. 저 데이트는 안 해봤어요.
<laughs> 친구들과 함께.
네, 친구들과. 아니면 근처에 또 다 거기 익선동이랑 막 그쪽 안국동이니까.
핫플이죠.
예, 그죠. 낮에는 거기 가서.
괜찮아, 무릎?
안녕하세요.
뭐야, 인마. 어, 아니야.
네, 그렇게 가면은 아주 좋지 않을까.
저희가 약간 경기적인 걸로 보면은 연패 끊었고 지난 경기 아주 완벽한 경기였는데 오늘 오케이는 또 약했습니다.
아, 그죠. 그죠.
어떻게 부셔버립니까 오늘?
어, 저희가 지기도 했고, 그게 한, 한두 경기 전에, 그 최근에 또 진 거라서 선수들이 꼭 이기고 싶어하는 그 마음이 아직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오늘 좀 다르지 않을까.
열심히 파이팅 넘치게 이기는 걸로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이브입니다. 라이브.
아, 네.
영준 선수 라이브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준 선수는 크리스마스 유니폼 입어봤잖아요.
네.
어땠습니까?
어, 이쁘던데? 근데 하얀, 하얀색이 제일 이뻐요.
어, 하얀색.
네.
본인이 입었던 하얀색 마음에 드나요?
그리고 아, 빨간색은 처음 입어봐가지고 이게 어색하고, 초록색도 어색하고, 흰색은 맨날 입으니까. 근데 디자인은 엄청 이쁘던데요?
익숙하던 색깔. 오,
완전 달라졌던데? 맞죠?
맞아요. 작년이랑 또, 작년이랑은 또 완전히 약간 다른 느낌.
예, 네, 완전 달라져. 어, 이쁘던데 디자인.
어, 다행입니다. 뒤에 이름 뭘로 하셨죠?
저요, 어린이 대공원.
어, 네.
근데 이유가 그게 정확하지 않아요. 전 이유 그거 아니에요.
수정을 해주시죠, 여기서.
애기들을 좋아하고 그래가지고 거기 가면 어린이도 많고 나중에 뭐 결혼해서 애기도 낳고 하면 한번 가야겠다 해서 그걸 한 건데, 어, 아직 어린이고 싶어서.
네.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정정, 정정.
정정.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혹시 이거 라이브 마테이 선수 한번 같이 해주실 수 있나요?
아, 네, 뭐.
네. 팬분들이 질문하는 것만. 네. 어,
Right now, right now is live stream right now.
Yes, yes, yes. I,
컨디션이 어떤지 매우 궁금해하십니다. 아픈 것 때문에.
How's your condition? Good?
I feel good, yes.
이거는 네.
좋다는데요?
네. 크리스마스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기대하고 있는지, 뭘 할 건지.
You expect a lot for the Christmas?
You mean the presents?
I don't know. And, and all, all the things like for the Christmas.
I always like the December atmosphere and Christmas uh, and New Year atmosphere. So,
You have any plan?
no, we don't have any plan with Anya.
계획은 아직 없고 십이월만 되면 좀 기분이 좋아지는 게 있어가지고 네, 분위기도 보고.
크리스마스가 있기에 그런 건가. 사랑꾼이라고 합니다.
You're really like facing to your girlfriend a lot. No, you when you're when Anya is saying something, you're trying to do. You're really like good love lover, let's say.
Well, now um, now we are on live, so yes.
예, 예. 지금 오늘 아냐가 안 와서 아마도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지금 대답은 맞다고 할게요.
어, 아.
<laughs>
<laughs> 짧게 메시지를 여자친구에게.
Short message to your girlfriend.
Huh?
Short message to your girlfriend.
Uh, see you soon.
못 만나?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네? 네, 저기 안녕하세요. 라이브입니다, 라이브.
아, 라이브야?
네.
안녕.
오늘 컨디션 좋으신가요?
어?
몸 상태는 좋으신가요?
난 좋지.
<laughs> 언제나 좋으신가요?
난 좋지. 나의 나의 친구가 날 부른다. 여기 저기 봐봐. 나의 친구 진상원 씨를 소개할게, 여러분. 요즘 너무 잘하고 있어서 제가 지금 세뇌해야 돼요. 오늘 우리한테 어? 건방 떨지 말라고. 알았냐? 건방 떨지 마. 알았냐? 저줘.
뭘 소리야, 너네 일 등인데.
어어. <laughs>
여기 얼마 안 돼.
인사해 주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크리스마스 유니폼 뒤에 어떤 걸로 하셨죠? 서울역 이유가 있나요?
서울역. 어디든 떠나려고. 이유 있죠? 나 이제 작년에 이제 처음 프로 생활을 시작했기 때문에 이제 여행 갈 때 기차를 타면 이제 첫 설레기 딱 시작 설레잖아요.
떠나려고 하시는 거 아닌가요?
그런 느낌으로다가 그냥 서울역 그냥 때려버렸죠.
때려버렸다.
네.
<laughs> 오늘 이세이 생일이잖아요.
네.
생일 축하해줬습니까?
해줬죠, 또.
생일 축하해줬죠. 점심에 케이크 해줬죠.
어,
일본도 케이크 하나?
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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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어, 전 세계 하지, 이거는.
아, 그런가?
생일 축하 인사는 어떻게 해줬어요?
그냥 노래 불러줬는데 생일 축하한다고?
한국말로 알아듣던가요?
네. 못 알아듣죠.
어, 말을 왜 이렇게 잘하냐고, 논술학원 다니냐고 하시면
말이요? 저 지금 말 잘하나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코치님이 오시기 때문에 인사 한 번만 해주겠습니다.
혼나시죠?
인사 한 번만 해주겠습니다.
마이타임 괜찮대요? 괜찮아요?
맞니?
이 정도가 딱
세이. 아, 오탄조비 오메데토
아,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알려줘서 했는데 맞나요? 생일 축하한다는
네, 맞아요, 맞아요.
팬분들이 생일 축하한다는 말을 많이 해주고 있는데 감사 인사를 좀 네.
あ、今、これライブなんで、ライブ。そう、そう、ライブで今、コメントで、お誕生日おめでとうってずっとば上がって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じゃないか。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Thank you. はい。ファイティン。
여러분 이제 라이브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OK금융그룹과의 경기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